끝! 끝! <laughs> 일상났다. 안 좋아.
음, 맛있어요. 맛있네. 맛있네.
<laughs> 냠냠 식구들 잘 지내셨어요? 이렇게 오늘도 손맛 할머니가 이것저것 해서 맛있게 해왔어요. 요거는 소고기 넣고 콩나물 넣고 해장국 끓이고요. 요거는 연근을 살짝 데쳐서 들깨에다 무쳤어요. 이거는 호박 찜통에다 쪄가지고 살짝 무친 거예요. <laughs> 이거 이렇게 볶지 않고. 이거는 얼갈이 열무 김치하고요. 이건 파김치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덕분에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먹읍시다.
네, 맛있게
<laughs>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네.
소고기 해장국이야.
소고기 해장국 당신 술 자시면은 시원하게 끓여드리는 거.
<laughs> 음, 아이고, 얼큰하면서도 시원하네.
음.
<laughs> 아주 미리 갖다 얹어놔야지.
음,
아유,
음, 얼큰하네.
음.
<laughs>
얼큰하지?
맛있는데?
음. 그러니까 해장국이 이제 얼큰하면 속이 시원하잖아.
음, 음, 음.
됐습니다. 잘 먹었어요?
네.
자, 이거 연근 너무 맛있네.
연근 맛있어?
음,
야, 이거.
아유, 연근 먹어볼까? 연근 맛이 어떤가?
영양분이야?
음, 연근을 간장에다 이렇게 좀 저기 하지 않고 살짝 데쳐가지고 무쳐서 들깨에다가.
음. 음.
맛있네요.
아작아작하네?
음,
<laughs>
진짜 아삭거린다, 이게. 음,
음,
그전엔 간장에다가 양념 해가지고 끓였잖아.
음. 근데 이게, 아, 진짜 맛있다. 응?
너무 맛있어.
간장에다 하지 말고 이렇게 해 먹어야 되겠네. 이게 데쳐낼 때 너무 익으면 이게 맛없어.
음.
이렇게 살캉살캉 돼야 돼.
음,
응? 이거 하나 꺼내서 이렇게 먹어보고 해야 돼, 이거.
식감이 아주 좋네.
음. 음.
사라다 같으네?
음.
<laughs>
사라다야. 음. 요플레하고 마요네즈랑 이런 거 넣고 한 거니까 사라다지.
음. 음.
사라다 말고 뭐라 그러지? 사라.
샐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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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 맛이 나.
음, 맛있다.
밥도 맛있네, 콩밥.
음. 콩밭이 아니고
어,
팥 같아.
저번에 쑥, 쑥버무리 찌고 팥 한 개 남았어.
팥.
음.
아, 좀 맛있네요.
그래서 여기다 넣고 한 거야, 밥을. 음.
음, 콩보다도 맛있는 것 같아, 팥이.
음, 맛있어, 팥밥 하면. 음.
음.
음. 이거 당신 잡수기 딱 맞네.
응, 아주 부드러워.
음.
음,
음.
음, 맛있다.
<laughs>
음.
음, 고기가 들어간 것 같아.
고기는 안 들어갔어. 버섯.
음, 아, 버섯이 들어간 거야?
음, 버섯이 고기 맛이 나죠. 아유, 얼갈이김치도 아주 맛있다.
음.
어. 그리고 저기 저 두릅 따여갔다.
두릅?
음, 저, 저 계곡 쪽, 계곡 쪽에, 어, 지금 저 쭉 다른 거 내가 지금 보고,
벌써, 벌써 딸 때 됐어? 음, 따야지.
내일 따이다.
예.
너무 저거면 가시가 없대. 요즘 산으로들 많이 가잖아.
음.
따로.
요즘 그거 두릅 딸 때잖아.
음.
음, 되게 맛있다고.
맛있지?
음.
파김치가 아주 맛있게 됐더라고.
좀 먹.
<laughs> 아이고. 아, 해장국에.
음. 요거 파김치 좀 드세요.
음. 거기다 놔요, 이제. 응.
뭐다?
응. 응. 어디 먹어볼까? 양념이 맛있구만.
음, 맛있게 됐지?
음. <laughs>
<laughs> 음, 이거 얼큰하네.
음.
음. <laughs> 감자가 뭐 아까 비닐로 다 뚫어줬잖아. 싹 나가지고.
어, 다 올라왔어.
음, 다 올라왔어. 음. 감자 어떻게 금방금방 자랄까 그러게.
어, 심는 시기도 제일 빠르잖아. 저,
그러니까 빨라 또 금방 캐잖아.
음, 완두콩하고.
음. <laughs> 야, 이거
음,
<laughs>
들깨에다 처음 해봤거든. 자주 해 먹어야 되겠다.
<laughs> 맛있다.
음, 음,
간식으로 먹어, 이거. 저건 약혼지, 약혼.
음.
약혼도 이렇게 먹으면 좋겠다.
그렇지. 약간도 이렇게 먹으면 돼.
근데 약혼 없어. 다 먹었어, 이제.
약간은?
<laughs>
<laughs> 다 먹었는데 뭘 얘기를 해.
장아찌도 다 먹었어.
<laughs> 사과도 이렇게 먹으면 되겠네. 이거 사과 이렇게 이렇게 맛있네. 응? 여기다 사과 넣었더니 맛있네.
어쩜 사과 얘기하니까 생각나네. 저기 건조기.
응. 건조기에다 넣었어요?
어, 반건조 지금 시켜놨어.
음, 음. 그거 이제 사과 말랭이 되면은 말랭이 또 묻혀놔야지.
응.
<laughs>
네 시간만 하라고 그러더라고.
음.
응.
사과 말랭이. 그냥 먹어도 되고.
응.
너무 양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요거 두 개 남겼는데 그게 다 할 걸 그랬네. <laughs>
응. 아.
아이고, 얼큰한 게 목 넘어가면서 사례가 드네. 아,
어, 이거 되게 얼큰하네.
어, 그래?
음.
맛있지? <laughs> 아유, 맛있다.
깨도 많이 먹으니까 좋네, 들깨를.
음, 이게 들깨를 우리가 잘 안 먹어지거든.
음.
이렇게 먹으니까 여보, 들깨 많이 먹어도 되겠다. <laughs> 응? 과일도 이렇게 해 먹고. 당신 들깨 많다 그랬잖아.
아, 음,
얼마 안 돼. 엊그제 들깨 볶았거든?
음. 저거해서 그래.
응?
깨를 먹어야 돼.
뭐야? 정관가 뭐, 뭐.
응, 응.
음. 아, 들기름 먹어야지, 뭐. <laughs> 들기름 한 말째 안 거지잖아.
<laughs> 들기름은 계속 먹고 있잖아.
음. 아이고, 잘 넘어가네.
이건 남았다.
어. 너무 수프 먹는 것 같아, 이거.
응?
국물 먹었더니 수프, 먹- 수프 먹는 것 같아.
응.
음,
맛있네, 진짜 이거.
음, 괜찮지?
응? 맛있네.
음.
음,
싹 먹어버렸다, 이거.
이것도 맛있다.
음, 맛있다.
아유. <laughs> 정신 못 차리고 먹네. <laughs> 아유, 당신 국 다 잡섰어?
다 먹었다. 맛있게 먹었냐?
음.
그럼 매일 들어갈라 한 번씩 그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으니 이거? 그럼 살이 어디로 다가. <coughs>
당신은 뭐 운동 그렇게 하니까는 걱정할 거 없어요. 아유, <laughs> 해장, 해장국 답네.
음.
얼큰하니? <laughs> 술도 짠 못했는데 이거라도 합시다. <laughs>
그래요. <laughs>
다 잡섰어?
네, 다 먹었어요.
아, 좀 소감을 좀 얘기를 해보시오. 어떻게 맛이 어떤가.
글쎄 뭐 정신없어. <laughs> 소감이 뭐 특별하게 뭐 얘기할 게 없고 그냥 맛있게 먹다 보는데 정신없이 먹었어.
<laughs> 응.
<laughs>
아이, 좀 그건 뭉뚱해가지고 좀 그러네. 아이, 아유, 예.
어쨌든 맛있게 먹었습니다. 예.
이렇게 오늘도 냠냠 식구들 덕분에 <laughs> 저희들이 이렇게 오늘도 포식을 하고 그냥 너무 호강하는 것 같아요. 진짜. <laughs> 맛있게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내일 모레 또 들릴게요. 고맙습니다.
예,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